우리가 최근에 아카이브라는 말을 많이 쓰고 또 미술계에도 아카이브가 많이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 아카이브는 쉽게 말씀드리면 보존 가치가 있는 기록물, 그러니까 어떤 오브제적인 물품에서부터 또 그거를 잘 보존해서 관리하는 기관, 그 두 가지 거를 합쳐서 우리가 이제 아카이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곳으로는 2008년에 이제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이 자료박물관으로 출발하면서 아카이브로 기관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2013년에 국립현대미술관도 과천에다가 미술연구센터라고 해서 기존에 있었던 자료실과 차별화해서 그 아카이브 기관으로서 이렇게 국가 차원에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부산에도 10여 년 전에 이용길 선생님이 부산의 미술 자료를 몇십 년간 수집을 했었던 거를 기증하면서 이게 잘 이렇게 정리가 안 돼서 10여 년이 그냥 훌쩍 지나갔는데요. 최근에는 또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아키비스트라고 해가지고 그 전문 기록 관리자를 채용을 해서 이렇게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국공립 사립미술관에서 자료실에서 이제 아카이브로 이렇게 진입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제 대구미술관에서도 그 아카이브 담당자가 <laughs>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 와서 운영 사례라든지 자문을 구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점점 이런 아카이브에 대한 관심이 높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많이 가지고 있는 아카이브의 어떤 분류 중에서 주로 육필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1950년대 말에 박래경 선생님이 독일에 유학을 갔었을 때의 노트입니다. 그 박래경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미술사, 미술평론가, 여러 평론가 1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1935년생이고요. 지금은 이제 85세 연세가 있어서 최근 몇 년 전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좀 요양병원에 가 계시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긴 한데요. 그 당시 서울대학교 사학과를 나와서 50년대 말이니까 굉장히 일찍이 독일에 유학을 갔던 거죠. 그래서 그 독일에 유학을 갔었을 때 그 노트인데요. 지난번에 이제 그 박래경 회장님이 좀 정리를 하면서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 많은 아카이브 자료를 기증을 했습니다. 거기서 나왔던 노트의 한 권인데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건축의 어떤 양식, 이걸 실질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공부를 했었던 이런 흔적, 이런 것들이 꼼꼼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무엇을 배웠나, 또 무엇을 실제 그려보았나, 이런 거를 이걸 통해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건축학적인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했다라는 거를 이런 실질적인 자료를 통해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박래경 선생님은 그 이후에 독일에서 돌아오셔서 지금 세종대, 옛날에 수도여자대 교수를 역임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국립현대미술관에 오셔서 학예연구관을 거쳐서 2대 학예연구실장을 지내셨습니다. 그 후에 나오셔가지고 한국 큐레이터 협회 초대 회장을 역임을 하셨고, 또 자료에 대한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 후원회 회장을 거의 10년이나 맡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당시에 공부했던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볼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이죠. 또 하나는 우리 김환기 선생님, 설명이 필요 없죠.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서울 홍콩 옥션에서도 그림값이 132억 원에 이렇게 낙찰을 본 그런 작가이기도 하고요. 그림값을 떠나서 우리 미술의 국제화에 가장 또 성공한 그런 작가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는 거는 이거 김환기 선생님의 지금 그림 엽서이죠. 그림 엽서인데 이 뒤를 돌아보면 지금 김환기 선생님이 홍익대학교 교수 있었던 시절에 그 제자인 지금 서양화가 신종석 선생님이 군대를 갔었어요. 군대를 갔었는데 그 제자한테 이렇게 엽서를 쓴 거예요. 그래서 군우 152에 118 제101 보충중대 이병 신종석 해가지고 그 글씨를 썼는데, 우리가 김환기 선생님의 작품을 너무 많이 보셔고 잘 아시지만 사실 그분의 이런 육필 필적을 대하고 본다는 건 쉽지는 않지요. 그래서 그분의 어떤 육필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옛날 앨범을 생각을 하실 텐데요. 여기 이제 신종석 선생님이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1962년 9월 첫 휴가 때 맨 먼저 홍대 학장실에서 수화 선생님을 찾아뵈었다. 그때 그 선생님께서 우편으로 붙이려고 했는데 내가 와서 너한테 <laughs> 엽서를 직접 주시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정말 사연이 있는 이런 것이 그대로 드러난 거죠. 그래서 그 스승이 군대 간 제자를 아끼는 이런 것들을 했는데, 여기 보면은 자네들은 훌륭한 예술가가 될 것일세. 부디 몸 조심하고 유쾌한 군 복무를 마쳐주기 바라네. 정말 진정으로 제자를 생각하는 이런 마음이 이 엽서 한 장에 이렇게 알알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 보여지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편지인데요. 이거는 우리 지금 너무나 유명한 이우환 선생님의 편지여요. 이 편지에 대한 사연은 우리가 일본과의 관계는 일제강점기 이런 것 때문에 원활하지 못했죠. 그래서 어떤 문화 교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우리가 1968년도에 어떻게 보면 국가적인 차원에서 우리나라 현대회화가 도쿄 근대미술관에서 전시를 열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추상계열의 대표적인 작가하고 또 당시 일본에 있었던 이우환 선생님이 거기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전시에 출품을 했었는데 그 이우환 선생님에 대해서 일부 작가들이 굉장히 좀 이렇게 서러움을 많이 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우환 선생님이 지금이야 뭐 돌아가셨죠. 그 이세득 선생님한테 올리는 편지인데, 여기에 보면 지금 그 두 장의 편지 정말 그때 꼼꼼하게 글씨도 굉장히 잘 쓰셨던 것 같아요. 만년필 글씨로 쓰면서 거기에서 받았던 어떤 서러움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를 알알이 적어서 선생님이 이세득 선생님한테 막 이렇게 하소연을 한 거예요. 지금이야 이제 이우환 선생님이 세계적인 작가가 됐었지만 그 당시 33세인가 이런 정도의 나이였었어요. 근데 편지 내용을 보면 그 동경에서 열린 한국현대회화전이죠. 때문에 선생님이 많은 욕을 먹었다는 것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얘기를 일체 안 해서 그렇지, 실은 저를 앞에 두고 직접 호령하는 선배도 있었고 욕을 퍼붓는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는 그런 그림을 집어치우라고 근대미술관 모씨에게 청원을 올린 작가도 있었다는 오히려 서글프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저는 아직 남 앞에서 자랑할 만한 작품은 없습니다만 그렇다고 남도 아닌 자기 나라 선배들에게 기막히는 모욕을 당할 줄이야 정말 몰랐습니다. 저 때문에 선생님이 이러한 곤궁에 빠져 있으리라는 것은 상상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도쿄 근대미술관에서 이런 전시가 열려 건 알지만 그 뒤에 비하인드 스토리 이런 거는 이런 게 없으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그 당시 이우환이가 이렇게 어떤 서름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또 이런 증거물을 통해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아카이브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봉피가 그대로 있죠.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세득 선생님한테 보낸 편지의 그 원본하고 있는데요. 그 당시 이세득 선생님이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 89-28번지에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그 소인 날짜까지 다 찍혀 있고요. 또 하나 여기 소개하고 있는 거는요, 우리 한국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고암 이응노 선생님이죠. 고암 이응노 선생님의 제자인 여류작가 금동원 선생님, 지금 생존해 계시죠. 지금 최고령 우리 이제 여류 화가 선생님인데요. 그 제자이죠. 그 선생님이, 고암 선생님이 금동원 씨에게 해가지고 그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무슨 무슨 전시회가 있는데 거기에 출품을 해야 된다는 얘기고, 또 그림을 어떻게 더 그렸으면 좋겠다든지 해서 여기 정말 이렇게 그림에 대한 이런 이야기까지 하시면서 그 스승이 제자에 대한 어떤 사랑이라든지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71년도 고암 선생님이 쓴 거기에 이런 것이 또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 그 운보 김기창 선생님 이야기하면 우리 그 청각장애를 다 물리치시고 또 인간적인 승리, 또 작품 세계로서도 정말 대단한 작가였었죠. 이분이 처음으로 아마 유럽을 여행을 갔었던 것 같습니다. 유럽 여행을 가가지고 이탈리아를 돌아보면서 우리 지금 이거 보여주는 이미지가 그 미켈란젤로의 피에타 그 조각상이잖아요. 그 뒤 편지에다가 그 당시에 사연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거를 받은 사람은 그 제자인 신경자 선생님, 나중에 그 수도여사대, 지금 세종대 교수를 지났죠. 그분의 남편이 하진호 씨고요. 그래서 하, 심군에게 하면서 이 편지를 썼는데요. 이 노 화가가 그 당시 굉장히 이름도 날리고 했었던 분인데 거기 가서 이제 작품을 보면서 굉장히 애틋한 그런 사연을 여기다가 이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보면은 운보 김비창 선생님은 1913년에 태어나서 2001년에 돌아가셨죠. 그래서 1979년 박래현 또 그분이 부인이 우양 박래현이죠. 올해가 마침 우양 박래현 선생이 탄생 100주년이라 9월 24일부터 덕수궁 미술관에서 우양 박래현을 되돌아보는 그런 전시가 대대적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이 박래현 그리고 아들 부부와 함께 유럽 여행을 떠났습니다. 1979년대. 그리고 운보는 그 당시에 60대 중반의 나이에 거기를 떠났는데 거기에 가서 르네상스 대가의 작품을 보면서 하늘의 용서를 빌고 싶을 정도로 본인이 부끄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겸손하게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소개를 하면요. 하 심군에게 다시 보는 이태리 르네상스 문예 부흥기 예술의 극치 미켈란젤로와 다빈치 두 사람은 진정 하늘이 내린 화가들이라는 걸 재확인했네. 두 천재의 쉴 줄 모르는 노력의 발자취는 나를 몹시 부끄럽게 했고 하늘에서 용서를 빌 정도일세. 그러니까 본인도 유명한 화가였지만 그런 대가들의 작품 앞에서 너무나 겸손하게 자기를 돌아보고 있다는 이런 내용을 이렇게 아라리 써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1979년 12월 29일. 더구나 여기 애틋한 거는 <laughs> 을씨년스러운 날씨라서 나그네의 마음을 우울케 하네. 그럼 잘 있게. 이렇게 애절한 사연이 이렇게 편지 속에 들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앙가주망이라는 그 미술단체의 일지인데요. 그 앙가주망은 1961년도에 창립이 된 그 앙가주망은 불어로서 현실 참여 이런 뜻을 담고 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구상 작가들, 필주강, 황용엽 이런 분들이 참여해서 만드는 미술단체고요. 그 마침 또 이대 포스터가 지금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 포스터 전시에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재미있는 또 중요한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앙가주망 하면 앙가주망에 대한 팸플렛 아니면 그 당시 신문 기사 정도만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앙가주망은 거기에 그 회원으로 참여했던 나중에 그 숭의여전 교수였었죠. 김정 선생님이 1975년서부터 2000년까지 한 25년간 그 앙가주망의 어떤 회의록입니다. 만나서 무슨 회의를 하고 어떤 일이 있었나 이런 거를 정말 깨알같이 써가지고 그 당시에 모임에 대한 어떤 이루어졌던 일이라든지 이런 사연들을 알알이 적었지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앙가주망이라는 미술단체를 본격적으로 연구를 하려면 그 팜플렛 해가지고 한계가 있는데, 이 내용을 보면서 그 앙가주망이라는 미술단체가 몇십 년간 어떻게 우리 미술사에서 어떤 역할을 했나 이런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 아카이브라는 거는 유일성, 원본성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거는 아카이브의 유일한 거죠. 정말 자필로서는 하나밖에 없는 유일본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아카이브의 사례로서 가장 중요한 그런 앙가주망에 대한 그 목록, 앙가주망에 대한 어떤 활동을 담은 일지로 해당이 됩니다. 이거는 그 미술평론가 오광수 선생님인데요. 오광수 선생님, 이거 설명이 필요 없죠. 한국미술평론가협회 회장을 역임을 하셨고, 환기미술관 관장, 국립현대미술관 관장, 또 그분이 미술평론가였는데요. 그 미술평론가협회에서 미술평단이라는 계간 잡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미술평단 100호 발간을 기념으로 해서 이 기념 휘호인데요. 사실은 우리 오광수 선생님이 홍익대학교 미술학부를 이렇게 다니셨었죠. 그래서 이제 그림을 그리셨던 분인데 나중에 이렇게 평론가로 활동을 하셨었지만, 그래서 이분이 한 자루의 붓이 누리를 밝히는 햇불이 되소서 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국가 벼루, 이걸 해서 기념 휘호로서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거는 오광수 선생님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셨던 본인의 글과 그림인데요. 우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한국미술평론의 역사전을 할 때 선생님이 출품하시면서 이거 자체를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영구히 소장해주면 좋겠다 해서 그 실물 자료를 이렇게 남겨주신 그런 자료입니다. 이거는 그 ST의 연혁인데요. ST는 스페이스 타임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국 아방가르드 협회 AG보다는 조금 늦게 출범한 그런 미술단체인데 굉장히 전위적이고 현대적인 작가들의 모임입니다. 거기에 이건영 선생님은 리더로서 이제 많은 활동을 했죠. 그래서 이건영 선생님이 1969년에서부터 ST가 마지막 활동했던 1981년까지 ST의 연혁을 친필로 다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69년 12월에 ST미술학회가 창립을 했고, 거기에서 창립 기념 세미나로는 주제를 의식의 공간화와 적용 방법론에서 김보경 미술평론가죠. 그분이 발표를 했었다든지, 창립회원 명단은 김보경, 이건영, 김문자, 여운, 박원중, 한정훈, 신성희 이런 거에 대해서 했고요. 더군다나 70년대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던 1970년인데요. 여기에 또 이우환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우환이 그때 미학적으로 주창했던 만남의 현상학 소설 토론회가 우이동 이일 선생님 댁에서 열렸다. 그래서 나중에 그 자료집이 만남의 현상학 소설에서 이우환 저 이일 번역으로 해서 이런 게 나왔다 해서 그 꼼꼼하게 그 활동 자체를 전시 학술 활동했던 거를 친필로 적었던 이런 연혁입니다. 이거는 이제 육필 원고 전문인데요. 이 원고 양은 47매입니다. 이 원고는 우리 그 미술사가죠. 서울대학교 고고미술사학과 교수, 지금 이제 명예교수죠. 그 안희준 선생님이 쓴 원고인데요. 이 원고의 중요성은, 이 원고는 2006년에 성남 이경선 관장님 미수 기념 논총에 수록을 했었던 글인데요. 그 미수 논총은 나중에 한국현대미술의 단층이라는 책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미술사학자 안희주 선생님은 어떤 현대미술이 한국 미술사에 편입이 될까? 미술사가의 입장에서 우리나라 많은 현대미술 작품, 작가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나중에 우리나라 미술사에서 편입될 수 있는 건 어떤 건가? 그래서 본인의 기준에 의해서 글을 썼는데요. 거기에서 그 현대미술 현대편의 편사의 기준과 원칙을 정했습니다. 나름대로. 그래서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1번이 창의성, 2번이 한국성, 3번이 대표성, 4번이 시대성, 5번이 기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그럼 우리가 많은 현대 작가 또 현대 미술 작품이 있는데 이것이 정말 나중에 미술사 쪽으로 어떤 것이 한국 현대 미술사에 남을 것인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미술사가 안희준 선생님이 직접 썼었던 그런 원고입니다. 그래서 이게 나중에 그 책에 다 수록이 됐고요. 이 원고 47매 전량을 지금 이렇게 저희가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만들었던 미술인 카드라고 합니다. 제가 국립현대미술관 81년부터 96년까지 거기 근무를 했었는데요. 이것이 이제 자료실에서 작성을 했던 건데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만들어진 작가 개개인에 대한 어떤 항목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작가 스스로가 자기에 대한 성명, 본적, 주소, 가족사항, 직장관계, 포상, 서훈, 국전에서의 입선, 추천, 초대 작가 이런 거를 다 자필로 직접 쓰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류경채 선생님이 직접 쓴 거고요. 류경채 선생님은 우리 미술사에서 중요한 작가죠. 제1회 대한민국 미술대 국전이죠. 국전에서 대통령상을 받고 나중에 서울대학교 교수를 역임하고 예술원 회원을 역임하셨던 분이요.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그 선생님의 실제적인 필적을 우리가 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어떻게 보면 지금이야 우리가 우스갯소리 개인보호, 개인정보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고 그 당시는 이런 것이 없었던 시절인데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본인에 대한 거하고 그 부인이 강성희 씨라고 희곡 작가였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에 대한 이름까지를 다 해서 아들의 나이가 몇 살이고 이 직업이 뭐다라는 걸 <laughs> 선생님이 꼼꼼히 다 적으신 거죠. 여기를 통해서 보면 그 류경채 선생님 같은 경우 아들이 3명이었었어요. 그래서 큰아들이 유원, 둘째 아들이 유훈, 셋째 아들이 유인이죠. 그래서 유훈과 유인은 조각가로 많이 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셋째 아들 유인은 요조를 했고요. 우리 조각사에서 정말 이름을 남긴 그런 작가입니다. 그래서 유인은 지금도 새롭게 평가되고 있고요. 지금 마침 올림픽 조각공원에 있는 소마미술관에서 유인에 대한 대대적인 그런 전시가 있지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그분의 필적과 어떤 가족사항까지도 다 파악할 수 있는 이런 미술인 카드입니다.
이거는 그 당시에 이 양식을 미술인한테 붙였고요. 그리고 미술인이 자기가 자필로 써서 다시 국립현대미술관으로 보내오면 그걸 우리 양식에 의해서 다시 적고 그 활동상 전시 경력을 자꾸 추가해서 적어 나갔던 양식인데요. 아마 지금은 이 미술인 카드 이거를 지금은 공개하지를 않습니다. 또 어떤 학력 이런 거에 대한 예민한 문제이고 이거기 때문에 이 양식은 지금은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사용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 그 당시 국가에서 미술인들을 어떻게 관리라고 할까요? 어떻게 정리를 했나 이런 걸 볼 수 있는 실제적인 자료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10가지의 육필로 된 자료를 가지고 말씀드렸고요. 이 아카이브라는 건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침이 없는 거죠. 이것이 하나의 역사적인 근거물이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또 몰랐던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정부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더 관심을 가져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쉽게 말씀드려서 비엔날레라든지 이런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이런 거에 대한 지원을 많이 하는데 어떤 인프라를 깔아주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정리를 해서 이런 것들이 우리 후세 또 연구자들한테 남겨져야 될 이런 아카이브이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한 지원이 국가적인 차원에서 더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